On base가 이등변 삼각형에 베이스가 베이스 안에 딱 들어가면 뭐예요? 얘가 on base입니다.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서 반이 걸쳐 있어요. 그럼 뭐죠? 하프입니다. 자, 베이스가 이 베이스를 넘어갔어요. 뭐죠? Off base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롤로 한번 따져볼까요? 롤로. 그러면 on base일 경우는 롤을 어느 정도 각도로 들어야 될까요? 최소한 120도 이상을 들어야지만 on base가 나와요. 모발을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워야지만 on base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하프는 어떻게 할까요? 90도. 90도 이상을 세워야지만 뭐예요? 하프가 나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90도, 추상에서 이렇게 90도 세우면 반이 하프가 걸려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90도 하죠? 앞으로 더 내리셔야 돼요. 그래야지 on base가 나옵니다. 120도에서 135도 정도의 각도를 들어야지만 on base로 딱 안착이 돼요, 롤이. 자, off base는요, 45도 각도 아래로 내리시면 다 off base입니다. 이런 각도가 있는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얼굴이 커요. 얼굴이 크고 동양 사람들은 둥글넓적한 얼굴형이 많다고 그랬죠. 그러면 잘 생각해보세요. 내가 여기를 살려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한 배를 살리면 얘는 몇 배를 살려야 될까요?
세 개.
3배 이상을 살려야 됩니다. 그러면 자, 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머릿속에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내가 여기를 죽였어요. 여기를 완전히 다 붙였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를 한 배만 살렸어요. 볼륨 살까 안 살까요? 살지.
완전히 죽였으니까요.
더 많이 살지. 맞아, 맞아. 더 많이 살지. 파마를 말 때도 똑같아. 얘는 on base로 완전 들어서 파마를 말고, 얘는 완전 다운시켜서 말고. 그러면 얘가 살까 안 살까? 근데 얘가 볼륨 살린 것만큼 여기도 똑같이 on base 말아봐. 이만한 뭐야, 대가장군 되지. 우리 손님이 맨날 얘기해. 대가장군 만들지 말라고. 자, 제가 청담동에 근무하면서 사람들이 저한테 항상 얘기한 게 있었어요. 손님들이 저보고 맨날 와가지고 드라이를 하는데 막 스트레스 받아서 죽는 것 같아. 막 드라이를 못 해가지고. 아유, 내가 이게 드라이 때문에 내가 미치는 줄 알았어. 내가 미용하면서 내가 드라이 때문에 제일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왜? 나는 미용을 모른다 했잖아. 밤새 연습해도 안 돼. 우리는 또 뭐지, 릿지나 이런 거 만들 때는요, 맨날 드라이 갖다 릿지 만들고 그랬었어. 요즘 같은 뭐 아이롱 있어? 뭐 있어? 웨이브는 무조건 다 드라이로 잡았거든요. 기계가 다 잡지도 못하고. 그럼 뭐 어떻게 해. 드라이를 배워야 되잖아. 더더군다나 드라이를 해놓으면 예쁘게 해놨어. 30분 드라이야. 조금만 있으면 이게 회까닥 돌아가가지고 다 뒤집어져 있네. 아, 미치는 줄 알았어. 그냥 드라이 때문에. 그럼 과연 뭘까?
그리고 손님들이 맨날 얘기해. 오면 자연스럽게 해달래. 지금은 이제 자연스럽게라는 말을 알 수 있죠. 자연스럽게 하는 게 뭘까요? 예식장 드라이를 안 해주면 돼요. 뭐냐면 얼굴 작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얼굴 작게 만들어주면 자연스러운 거고요. 얼굴을 크게 만들어주면 예식장 드라이인 거예요. 전문이잖아. <laughs> 예식장 드라이 전문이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앞에 사이드, 두상에서 이 사이드는 off base로 해서 무조건 다 다운시켜서 죽이는 거야. 절대 볼륨을 살리면 안 되는 거야. 중간에 하프는 연결해야 되니까 하프로 반만 들어. 그리고 어디만 들어? 여기만. 여기만 각도 세우면 되는 거야. 근데 자, 봐봐요. 손님들이 집에서 드라이하는 게 더 잘해. 왜? 여기는 드라이 안 하거든. 여기만 드라이 하거든. 여기만 그룹 몇 개 말잖아. 5개 말아서 나가. 더 이뻐. 미용실 드라이 하면 너무 어색한 거야. 아줌마들 할머니 드라이처럼 막 예식장 어디 가는 드라이처럼 빵빵하게 세워가지고 대가장구 만들어가지고 가는 거야. 근데 집에서 드라이 하니까 여기만 드라이 하는 거야. 여기는 다 죽어 있어. 여기 볼륨 살아 안 살아? 여기 죽어 있으니까 여기 볼륨 살리는 건 끝장나. 너무 잘 살아. 근데 여기로 살려놓고 여기도 살려놓으라고 봐. 미쳐. 내가 죽어. 더더군다나 40대 이상이 넘어가면 무슨 문제가 발생이 돼요? 그렇지, 빙고. 머리숱이 없어. 다 빠졌어. 그래서 우리 샴푸 요즘에 겁내 팔아. 어? 천연 샴푸 쓰니까 잘 안 빠지거든. 샴푸 때문에 머리가 많이, 많이 빠져요. Sulfate 때문에. Sodium lauryl sulfate, 뭐 sodium lauryl cetyl sulfate, 그리고 ammonium lauryl sulfate, ammonium lauryl cetyl sulfate, 뭐 이런 sulfate 계열에 있는 화학적인 계면활성제 때문에 탈모가 이루어져요. 샴푸도 다 바꾸셔야 돼요. 어? 그런 거 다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머리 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탈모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탈모가 이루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아, 나 여기 자꾸 머리가 빠져. 여기 좀 빵빵하게 세워봐. 모발이 막 애기 같은 머리인데도 막 볼륨 살라고. 살겠어, 그게? 안 살잖아. 안 살면 어떻게 돼? 여기를 죽여야지. 여기는 막 숱이 많아가지고 막 넘쳐가지고 막 뜨기 시작하는데. 그럼 죽여야지, 여기는. 그렇지 않아도 드라이 안 해도 사는 머리를 오히려 죽여야지. 죽여서 down, down, down. Down dry를 해야죠. 볼륨 드라이라는 게 아니고 다운 드라이를 해야지. 다운 드라이를 해서 드라이하고 그 대신에 중요한 건 뭐예요? 모류 교정을 해서 90도로 살려놓은 상태에서 다운 드라이를 해줘야 되는 거지. 볼륨 드라이가 더 어려운 게 아니고요. 다운 드라이가 더 어려워요.
모류는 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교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운 드라이가 훨씬 더 어렵습니다. 내추럴하면 이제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off base로 가고요. 중간에 하프로 가고요. top에 있는 부분이 어떻게 돼요? On base로 해서 그 부분만 볼륨을 살려주시면 됩니다. Off는 뭐라고 했어요, 제가? 아, on base는 뭐라고 했어요? 120도에서 135도의 각도로 제가 들으라 했죠? 그런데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사람들은 얘만 합니다. 왜 할까요? 왜 그럴까요? 내가 편하니까. 내가 편하니까. 시술하는 내가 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키가 작어? 까치발이라도 들어야죠. 자, 결론적으로 한번 얘기할게요. 잘하는 헤어 디자이너는요, 고객이 불편하면 헤어 디자이너가 편하게 해서 그래요. 고객이 손질이 편한 거는요, 헤어 디자이너가 불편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불편해야지 고객이 행복합니다. 아셨나요? 까치발이라도 들고요. 안 되면 의자라도 갖다 놓고 올라가서라도 드라이를 하셔야죠. On base 잡아야죠. 거의 대부분 하프나 off 잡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라고 그래요? 원장님, 왜 저는 top에 볼륨이 안 살을까요? 맨날 내려서 드라이 하니까 안 살지. 맨날 90도 각도로 들으니까 안 살지. 그쵸? 어? 이제 각도 요 개념 하시는데요. 여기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모발의 상황에서 다릅니다. 자, 참고 뒤에서 넘기시면 자리가 있습니다. 자, 모발이 숱이 많고 얼굴이 큰 사람들은 이거는 정해놓으라고 나보고 손님, 그럼 원장님, on base는 구역이 어디고요? 하프는 어디고, off base는 구역이 도대체 어디예요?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물어봐요. 그럼 어디까지 해야 될까? 어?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자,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에요. 머리숱이 많고 얼굴이 큰 사람들이에요. On base가 많아야 될까요? 볼륨을 많이 살려야 될까요? 적게 살려야 될까요? 적게 살려야 되겠죠. 이런 데 다 다운으로 죽여야 되겠죠. 그러면 다운을 죽이는 부분이 많아지면 뭐가 많아요? Off base가 많아지는 거죠. On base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모발이 숱이 많고 굵고 얼굴이 큰 사람들은 on base가 줄어들 것이고요. Off base가 늘어날 것이고, 하부면은 똑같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모발이 가늘거나 얼굴이 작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볼륨을 살리려면 어떻게 돼요?
원베이스가
그렇지. On base를 많이 하고 off base가 줄어야 되겠죠. 그쵸? 그리고 특히나 동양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아무리 웨이브로 만들어놔도, 파마로 웨이브로 다 만들어놔도요, 사이드 베이스는 무조건 스트레이트로 펴라. Off base는 무조건 다 스트레이트로 피세요.
스트레이트로 무조건 피세요. off base는. 왜? 그래야지 가벼워 보이거든요. 동양 사람도 뭐라 했어요? 제가 둥글넓적한 얼굴형이 많다고 했잖아요. 한국 사람들 다 이제 미용실 와서 물어보세요. 10명이 10명은요, 자기 얼굴 작다는 사람 다 한 명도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얼굴 작게 만들어주는 게 누구의 능력? 나의 능력, 나의 능력. 얼굴 그럼 작게 만들어주면 첫 번째가 뭐예요? 앞머리 내려라. 웨이브 만들지 마라. 생머리 만들어라. 이 세 가지 조건만 맞추면 얼굴 작아 보이고 젊어 보여요. 어? 이 세 가지 조건만 맞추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 off base, 머리숱이 많은 사람들은 앞에 생머리 만드는 거 당연히 하는 거 있죠. 자, 머리숱이 없는 사람은 그럼 어떻게 다 생머리면 다 죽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off base에 있는 부분이 1cm 정도만 생머리 피고 나머지 다 웨이브 만들면 돼요. 볼륨 얼마나 많이 사는 줄 아세요? 아주 짱짱하게 잘 삽니다. 오래 갑니다. 어? 자, 이게 뭐예요? 드라이 사무실에서 각도입니다. 각도. 아셨나요?
네.
동양 사람만이 갖고 있는 트렌드입니다. 자, 우리 커트할 때 혹시 이제 커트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off base일 때 각도 내가 들어서 잘라요, 안 잘라요?
원장님요?
아니, nape에서.
아, 저요? 들어서 잘라요. 가볍게.
들어서 잘라요?
예.
가볍게 들어서 잘라요?
네.
내려서 잘라도 돼요.
아, 네.
top은 들어서 자르잖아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위에를 이렇게 들어야지 여기가 이렇게 좀 볼륨이, 예.
층이 많이 나죠? 층이 나고 볼륨이 살죠?
예. 네.
밑에는 내려야지 무게감이 생기죠?
네, 예. 무겁게, 예, 예, 네.
네, 맞죠?
네.
그래서 동양 사람들하고 잘 맞는 거예요. 이 구조가.
아,
아셨나요? 이 구조가. 이 구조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라운드입니다.
네.
라운드. 사각 아닙니다. 아이, 또 고민이야? 이해가 안 돼?
어디를 내려서 자르라 그랬죠?
이렇게 네,
Nape.
아,
커트 얘기 안 했어. 드라이 할 거야. <laughs> 자, 이제 수분 조절. 자, 수분은요. 자, 드라이가 오래 가고 안 가고 차이는 뭘까요? 그쵸, 수분입니다. 수분. 열이에요, 열. 열. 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다 여성분들만 계세요. 설거지 많이 하시죠? 설거지 할 때 우리 이제 고기를 먹었어요. 우리 이제 어제도 나 어제도 삼겹살 먹었구나. <laughs> 삼겹살을 딱 먹었어요. 고기판을 딱 했는데 고기판이 식었어요. 고기가 기름이 굳어요, 안 굳어요?
맞아요.
굳어요. 왜 굳어요?
열이 없으니까.
차가워지니까. 그쵸? 그럼 열을 주니까 얘가 녹아야 녹죠?
녹아요.
그럼 단백질은 과연 뭘까? 모발에 있는 케라틴 단백질은 기름하고 똑같은 성질이에요. 열을 주면 어떻게 돼요?
녹고, 녹고,
식히면 어떻게 돼요?
굳어요.
굳죠.
열을 준 상태에서 식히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자, 내가 노를 이렇게 말았어요. 이렇게 말았는데 열을 줬죠. 내가 뺐어요. 얘가 빼면서 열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상태에서 떨어졌죠. 볼륨이 살까요? 떨어지면서 굳었죠.
네.
볼륨이 살아, 안 살아요?
안 살아요.
안 살죠. 근데 내가 열을 딱 줬어요. 얘가 열을 준 상태에서 얘가 볼륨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내가 식혔어요. 식히고 나서 내가 뺐어요. 볼륨이 살아있을까요? 안 살아있을까요? 살아있죠. 열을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열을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식히는 과정을 안 줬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맞죠?
네.
성격 급한 사람들은 드라이 못합니다. 성격 급한 사람들은 드라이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윤기가 가장 많이 나는 건 뭘까요? 얘입니다. 열 조절이고 수분 조절입니다. 냉온과 냉온을 잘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면 자, 우리가 샴푸실에서 머리를 막 감았어요. 막 감고 와서 딱 앉았어요. 타월 드라이 다 해서 수분 머리가 우리가 수분이 묻어있지 않은 정도의 그 정도로 우리가 몇 프로 정도 얘기를 하냐면요. 30%의 수분 함량을 갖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 머리를 드라이로 막 말렸어요. 말리면 뭐죠? 우리가 20%에서 25%의 수분 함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드라이를 막 했어요. 드라이를 막 하면은요, 한 18%에서 20%의 수분 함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윤기가 나고 조금 더 고정 오래 하고 싶어요. 그럼 뭐예요? 아이롱을 잡죠. 아이롱을 잡으면 15%의 수분 함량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드라이를 뿌리가 안 산다고 아까처럼 냅다 열만 한 세 번을 계속 쳤어요. 뭐 했어요? 15% 미만으로 뚝 떨어졌어요. 드라이 먹어요, 안 먹어요? 안 먹죠? 머리 손상, 극손상이 됐어요. 극손상이 됐어요. 자, 드라이를 하는 걸 잘하는 건 뭐냐면요. 내가 드라이를 딱 해서 높은 온도로 순식간에 한 번에 쫙 해서 열로 코팅을 입히는 거예요. 모발에 코팅을 입히는 거예요. 자, 혹시 아이스크림, 혹시 튀김 아이스크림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튀김 아이스크림. 겉에만 바삭바삭하고 속에 아이스크림이 녹아요, 안 녹아요? 안 녹죠? 왜 그럴까요? 순간 온도로 겉에만 순간 온도로 튀겨서 속에 있는 열이 냉기가 바깥으로 발산하지 못할 정도로 순간적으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드라이를 하면서 드라이 할 때도 똑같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